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일컬어 이스라엘의 사 대 족장이라고 부릅니다. 창세기는 크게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전반부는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그리고 후반부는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입니다. 그런데 후반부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가 바로 이스라엘의 사 대 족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사 대 족장을 통해서 언약을 주셨고, 창세기 이후의 성경은 이 언약에 대한 성취와 그 언약을 파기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에 대한 회복에 관한 약속으로 전개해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은 사 대 족장에 관한 결말 부분으로서 야곱의 장래 그리고 요셉의 죽음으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죽음과 요셉의 죽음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야곱은 그의 아들들에게 마지막으로 임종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즉 야곱은 자기의 유해를, 자기의 시신을 애굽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 아브라함과 이삭이 묻혀 있는 그곳에 나를 함께 장사해 달라고 마지막 말을 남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셉 또한 마지막으로 그의 형제들에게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 임종하기 전에 이런 말을 남깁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이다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창세기는 요셉의 죽음으로 끝맺습니다. 그리고 사백 년의 공백기를 거쳐서 출애굽기로 넘어가죠. 말라기 이후 사백 년 후에 마태복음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창세기 이후 사백 년의 출애굽기로 넘어가요. 그런데 창세기를 끝맺는 마지막 장면이 바로 요셉의 죽음입니다. 정확하게는 요셉이 임종하기 전 남긴 유언이에요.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라고 맹세하라. 이게 요셉의 유언이에요. 이 유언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요셉은 야곱처럼 죽자마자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그 시신을, 야곱은 그 시신을 죽자마자 가나안 땅으로 가서 거기서 장사를 지냈잖아요. 왜냐하면 요셉은 총리였기 때문에 요셉의 시신이 애굽을 떠날 수는 없었습니다. 쉽게, 쉽게 말해서 국가장으로 치러졌기 때문에 애굽에 요셉의 시신은 묻혀야 했죠. 하지만 요셉은 그거를 바라지 않았어요. 물론 후손들을 위해서 요셉의 시신은 거기에 묻혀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요셉은 애굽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묻히길 바랬어요. 그래서 이후에 너희들이 출애굽할 때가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때 내 유해를 가지고 그 땅으로 가라. 요셉이 유언을 남긴 겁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요셉의 나머지 열한 형제들, 그 형제들의 유해는 어떻게 됐을까요? 성경에 기록이 돼 있으니까, 기록이 돼 있지 않으니까 알지 못해요. 근데 따로 특별하게 요셉처럼 유언을 남기지 않았다면, 그리고 성경에 그런 기록이 없잖아요. 아마도 애굽 땅에 묻히지 않았을까? 그건 알 수 없죠. 어쩌면은 야곱처럼 그 형제들도 유언을 남겼을 수 있겠죠. 근데 성경에 그런 기록은 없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요셉의 형제들이 묻혔다는 증거가 없어요. 어쩌면 애굽 땅에 요셉처럼 이렇게 묻혀 있었을지 몰라요. 근데 사백 년이나 지났잖아요.
어떻든 요셉은 그 유언을 남긴 것이 있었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맹세를 했기 때문에 사백 년 후에 출애굽할 때 요셉의 유해는 가지고 갑니다. 요셉의 유골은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광야 사십 년의 기간 동안 요셉의 유골을 지켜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세겜 땅, 야곱이 주었잖아요. 장자인 요셉에게. 그리고 그 세겜은 요셉의 장남인 므낫세 지파의 땅이 되었고 그곳에 묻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요셉의 무덤이 세겜에 있어요. 사실상 창세기 마지막 장면은 요셉의 이 유언으로 끝맺는 겁니다. 비록 육신은 애굽 땅에 묻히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할 때 자신의 유골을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가서 거기다 내 유해를 안치하라는 유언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볼 때 애굽은 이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해요. 요셉은 비록 애굽에서 부귀영화를 누렸어요. 그의 장례 장면도 아마 국장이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성대하게 치러졌을 겁니다. 오늘 야곱의 장례는 국장도 아니잖아요. 야곱의 장례는 총리의 부고니까, 총리 아버지의 부고니까, 총리 아버지가 죽은 거니까. 그런데도 엄청나게 호화롭고 엄청나게 장엄하고 엄청나게 영화스럽게 치러지잖아요. 하물며 애굽 총리였던 요셉의 장사는 어땠을까요? 어마어마하게 호화스러웠을 겁니다. 하지만 요셉은 애굽 땅에 영원히 묻히길 싫어했습니다. 애굽에 묻히는 것보다 가나안 땅에 묻히기를 소망했습니다. 왜일까요? 가나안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약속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야곱과 요셉은 애굽에서 살다가 죽었지만 영원의 소망의 땅을 그리며 그곳에 묻히기를 간절히 바랐던 겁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중요한 도전을 줍니다. 우리 역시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것이 우리 영혼의 고향입니다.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다스리는 곳, 신랑 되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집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집을 예비하러 가노니. 이스라엘에선 혼인할 때 초혼과 초혼이 있었어요. 그 우리나라식으로 약혼이죠. 뭐냐면은 신랑이 신부집에 가요. 신부집에 가서 결혼을 하기로 합니다. 그러면은 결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결혼을 하지 않아요. 이게 초혼이에요. 근데 내가 이 여인을 내 아내로 삼겠습니다. 이게 초혼이에요. 약속을 해요. 그리고 신랑은 돌아갑니다. 이게 정혼이라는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과 정혼했다 할 때 정혼, 초혼입니다. 초혼도 결혼과 똑같은 효력을 발휘해요. 신랑이 내가 이 여인을 내 아내로 삼겠습니다 하고서 신부 아버님 어머니에게 승낙을 받는 거예요. 초혼입니다. 정혼이에요. 그리고 신랑은 돌아가요. 뭘 하냐면은 약 일 년 정도 열심히 일을 해요. 지참금 마련하는 지참금. 지참금을 갖다 주는 거예요. 보통 일 년에 연봉 정도. 그래서 연봉을 가지고 일 년 후에 지참금을 가지고 신부 집에 데리고 가, 가, 가는 거예요. 이게 결혼입니다. 그때 비로소 벌어지는 잔치가 결혼잔치예요. 그리고 아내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에 일 년, 일 년이란 기간 동안에 신랑은 신부를 맞아들일 집을 마련하고 지참금을 마련해 가지고 신부를 데려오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집을 예비하러 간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건 초림입니다. 이것을 혼인잔치로 예수님께서 비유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왔던 것은 초혼한 것이다. 다시 초림이죠. 그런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집을 예비하러 간다. 주님께서는 지금 천국에서 우리를 위해서 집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를 데리러 온다는 겁니다. 완전한 천국잔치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으로서 주님께서는 결혼 제도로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즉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영원한 집으로 우리를 맞아 주신다는 겁니다. 맞아 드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서 어떤 마음으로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으로. 그럼 그 신부는 신랑을 기다린 그 일 년 동안 언제 올지 모르죠. 육 개월 만에 올지 일 년 만에 올지 언제 올지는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기간 동안 신랑이 올 때까지 자신을 단아하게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단아하게 지켜야 되는 그 신부가 막 우리말로 현대로 하면 막 나이트클럽 당기고 <laughs> 막 부킹하고 있고 막 소개팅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거는 파혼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죠. 단아하게 자기를 순결하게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소망하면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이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영원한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종말론적 삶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사실을 확신하는 믿음을 종말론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야곱과 요셉이 죽이면서, 죽으면서 남긴 말은 종말론적인 신앙을 예표하는 거예요. 창세기가 종말론적 소망으로 끝맺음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의 마지막 장 역시 성도들의 종말론적인 신앙으로 끝맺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 절을 보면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성경은 끝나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런 종말론적 신앙 그리고 소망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속히 다시 올 것이다, 너희를 맞이하러 다시 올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 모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대답했던 거예요. 여기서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내가 속히 오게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로 우주적인 재림입니다. 즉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앞에서 공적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때 살아있는 성도들은 죽음을 보지 않고 주님을 맞이할 겁니다. 참 복된 사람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가장 복된 사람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오실 때 죽음을 보지 않고 공중으로 들리는 그런 사람들, 그 세대, 그 세대가 제가 볼 땐 가장 복된 세대. 하지만 이천 년이 지나기까지 아직 주님께서는 공적으로 임하지 않으셨죠. 이것을 우주적인 종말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따라서 그때가 우리 생애 가운데 일어나면 좋겠지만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속히 오신다는 이 말씀의 두 번째 의미를 성도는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우주적인 종말이지만 나의 죽음은 개인적인 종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내 생애 가운데 겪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것이 개인의 종말이 곧 우주적 종말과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헬라어에는 시간에 대한 개념이 두 가지가 있어요. 크로노스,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이십사 시간, 역사적인 시간이에요. 흐름, 시간의 흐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사천 년 전, 삼천 년 전, 이천 년 전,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앞으로 미래. 이 시간적인 흐름, 크로노스예요. 하지만 카이로스는 영원한 그 시간이에요. 즉 영혼의 시간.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영의 세계는 전혀 다른 시간이에요. 과거와 미래와 현재가 공존해요. 막 차원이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그래서 과거와 현재가 동시에 공존하고 막 그래요. 마치 타임 그 워홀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모든 것이 하나로 통합된 시간이고 영의 시간이기 때문에 이 크로노스의 시간과 완전히 다릅니다. 개인의 죽음까지는 크로노스의 영역에 있어요. 하지만 죽는 순간 우리는 카이로스의 영역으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종말, 이것은 곧 주님의 재림과 이어지는 거예요. 내가 죽는 순간 나의 영혼은 더 이상 크로노스의 이 세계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카이로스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개인의 종말은 곧 주님의 우주적인 종말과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개인적인 죽음, 이것은 곧 예수님의 재림, 우린 죽는 순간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주적인 종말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죽음과 그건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종말론적인 삶을 우리 생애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종말론적 소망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이 짧은 생애 동안 뭘 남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이름 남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내 재산을 남기는 게 무슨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내 소유 남기는 것 아무 부질없어요. 우리는 죽자마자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우리 집으로 인도함 받을 겁니다. 따라서 성도는 그날을 소망하며 이 땅을 종말론적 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창세기는 그날에 대한 소망으로 끝맺고 있어요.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서도 성도들은 그날에 대한 소망을 간구하면서 끝맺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은 성도를 향한 축도로 끝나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날을 소망하며 종말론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한다는 겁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이 소망 가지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인생은 그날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소망, 이 땅에서의 소망이 뭡니까? 우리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내 인생 최, 최고의 가치는 무엇이며 내 인생 가운데 이루고자 하는 꿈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은 무엇이며 우리는 무엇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그랬어요. 그 푯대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잖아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했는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푯대가 뭡니까? 우리들의 푯대가 이 땅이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무슨 업적을 남기거나 이 땅에서 뭔가를 이루거나 내가 이 땅에서 뭐, 무엇인가를 되, 되려고 하는 것, 이건 다 부질없는 거예요. 땅에 속한 건 다 썩습니다. 땅에 속한 건 다 사망이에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 푯대는 하나님 나라, 천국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요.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 이게 우리 표대, 우리 인생의 표대요, 우리의 목, 목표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렇듯 종말론적인 믿음 가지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마치면서 야곱과 요셉이 가나안 땅을 염원했듯이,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듯이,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종말론적 삶을 가지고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며 나를 영접하러 오시는 그 예수님, 예수님을 단아하게 맞아들이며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